It's you, yeah, boy. The one to show me now and forever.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All day, oh yeah, all day. Please stay in my arms, boy. The one to show me if we're together. It don't matter if it rains. All day, oh yeah, all day. As long as you're in my arms, boy.
안녕하세요. 오늘은 울산과학대학교 평생교육원 유튜브 입문과정에 수강하는 수강생들을 위하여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만들려고 하는 내용은 시집에서 시를 어떻게 캡처해 오는가, 시집에서 시를 어떻게 캡처해 올 수 있는가 하는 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영상에 만들려고 시를 하나하나 타자로 치려면 힘들겠죠. 그래서 이 시집을 보고 어떻게 이제 그대로 캡처를 해 올 수 있는가 하는 그런 건데요. 이 캡처를 하는 도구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리면요. 지금 어플 중에 전에는 많이 쓰던 어플이 V플랫이라고 하는 어플을 많이 썼습니다. V플랫이라고 하는 어플을 쓰는데 지금은 제가 권하지 않습니다. 왜 권하지 않냐면은 지금 이 어플이 유료화, 이 어플이 상당히 좋았는데요. 유료화 되고 나서부터 <clears throat> 한 달에 10개까지, 한 달에 10개까지만 캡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루에 10개도 할 수 있는데 한 달에 10개 이거 쓰려고 하면은 이 유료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외에 또 다른 것이 뭐가 없는가? 다른 거 많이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시면은 지금 가운데로 옮겨왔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게 구글입니다. 이 구글. 구글에서 우리 마이크가 있고요. 마이크는 구글 어시스턴트라야 이 비서입니다. 비서. 그 다음에 이 구글 렌즈입니다. 이 구글 렌즈입니다. 구글 렌즈. 이 구글 렌즈입니다. 구글 렌즈로서 사진을 콕 찍으면은 여러가지 역할을 하는데, 구글 렌즈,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릴 거는 바로 이 구글 렌즈입니다. 그러면 구글 렌즈를 한번 볼까요? 제가 구글 렌즈를 한번 가지고 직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 구글 렌즈를 켜는데, 여러분들 이 구글 렌즈가 없으면은 어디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냐면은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렌즈, 구글 렌즈 이라면은 구글 렌즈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구글 렌즈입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전에 구글 렌즈가 분명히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구글 렌즈가 되는가? 구글 렌즈가 되는가? 이거는 이미 이렇게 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을 들어가서 구글이 있지요. 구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글. <coughs> 죄송합니다. 구글이 있지요. 구글. 구글이 있으면은요, 이 구글을 한번 눌러보면은, 구글을 클릭을 해보면은 위에 자기의 사진이 보이는 거 있습니다. 사진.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이 부분을 클릭. 이 부분을 클릭을 해보면은 밑에 여기 설정이라고 나오거든요. 설정. 설정. 설정을 클릭합니다. 설정을 클릭을 하면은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은 맞춤 설정도 있고 구글 어시스턴트가 있습니다. 구글 어시스턴트. 이 구글 어시스턴트가 바로 구글 비서입니다. 구글 비서. 그러면 이 구글 비서를 내 폰에 넣어두면은 자동으로 구글 렌즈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구글 어시스턴트를 한번 눌러볼까요? 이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보면은 Hey Google Voice Match 뭐 하는 거 보이지요? 여기에서 지금 이 부분입니다. Hey Google과 Voice Match를 넣으면은 제가 이미 Hey Google 해가 비서를 부르니까 바로 비서가 나오지요.
인기 검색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이미 음성 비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비서가 설정이 되어 있고, 그러면은 여러분들 조금 전에 말했던 그건 어디서 나오는가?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와 같은 그런 앱이 아닙니다. 어플이 아니고 이런 거는 위젯이랍니다. 위젯. 위젯. 위젯이랍니다. 위젯. 그러면은 저는 이 위젯을 이미 뽑아놨지요. 뽑아놨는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위젯이 나와 있는 분도 있고 나와 있지 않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위젯을 어디서 찾아내는가? 그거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 부분에 지금 이 부분에서 손가락을 이리 모읍니다. 손가락을 이리 싹 모으면은, 손가락을 이렇게 싹 모으면은 밑에 위젯이라고 보이지? 위젯. 여기 위젯이 있습니다. 위젯. 이 위젯을 클릭을 해봅니다. 클릭을 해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구글이 있을 겁니다. 구글 내려가 볼까요? <clears throat> 여기는 크롬이 있고, 여기 구글 여러분들 보이지? 구글의 위젯이 있습니다. 여기 구글. 이 안에 보면은 구글의 위젯이 몇 개가 있는가? 4개가 있다는 겁니다. 4개. 구글의 위젯이 이 안에 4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보세요. 지금 제 스마트폰에 들어있는 위젯을 이거를 내려받아 놓은 겁니다. 요겁니다. 이거를 내려받아 놨는데 이거를 손을 눌러서 내 스마트폰 화면으로 가져오면 됩니다. 그러면 요 안에 보면은 요게 구글 렌즈가 들어있지요. 이게 바로 구글 비서입니다. 이제 위젯 가져오시는 거 혹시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안 되시면 다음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런 위젯이 여러분들에게 깔리면은 여기에 바로 구글 렌즈가 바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구글 렌즈에는 어떤 역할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구글 렌즈에 자, 먼저 번역 넣어놓고 오늘 할 거는 텍스트입니다. 텍스트. 텍스트를 누르면은 제가 시집을 여기에 보면은 꿈이 있는 한 나이는 없다 하는 이 시집을 하나를 냈습니다. 이 시 안에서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하나 캡처하려고 한 시가 울지 마라, 오늘만 날이 더냐, 울지 마라 하는 이 시를 제가 하나 캡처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가? 이대로 그대로 해갖고 사진만 콕 찍어버리면 됩니다. 콕 찍어버리면 돼요. 여기 카메라 보이죠? 카메라 갖고 사진을 콕 찍어버리면은 지가 여기에서 다 여기 쭉 선택을 해버리죠. 왜? 여기에 선택된 거를 그대로 복사가 다 된 것이 아닙니다. 일단은 선택만 했습니다. 제가 이 안에서 방금 사진 찍은 것 중에서 이 안에서 텍스트를 글자, 텍스트란 것은 글자 아닙니까? 텍스트를 제가 찾아낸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선택을 하겠다. 선택을 누르면은 여기 색깔이 달라졌지요. 그리고 색깔이 달라졌습니다.
그 다음에 할 일은 다시 이 색깔에 대한 걸 선택을 했습니다. 선택한 것을 다시 복사를 해야 됩니다. 복사를 하면은 복사가 되었습니다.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방금 이 내용이 복사가 됐어요. 그럼 이 내용을 어디다가 복사를 해놨는가? 이 내용을 복사를 한 것은 여러분들 메모장이라든지 또 여러분들이 메모장이 없는 사람, 저는 어떻게 했냐 하면은 여기에 구글 킵이라고 하는 메모장을 쓰고 있습니다. 구글 킵. 여러분 메모장 보입니까? 이 메모장은 구글에서 스마트폰과 노트북이 연동되게 되어 있는 그런 메모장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써본 메모장 중에서는 이 메모장이 가장 좋은 메모장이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다른 자기가 좋아하는 메모장이 있겠지만은 이 메모장 적극 권해드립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방금 제가 복사한 거를 여기다가 메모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메모에다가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면 되죠. 붙여넣기. 그러면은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오늘만 날이더냐. 울지 마라, 엔터, 오늘만 날이더냐. 살다 보면 슬퍼서 울고 억울해서 울고 속상해서 울고 내 성질 못 이겨서 울고 남에게 상처받아 운다. 하지만 또 언제 그랬나냐는 듯 여기에서 웃으며 살지 않는가. 다들 그렇게 살아간다. 울지 마라. 오늘만 살 것 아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앞에 이거는 없는 게고요. 이거는 제목이거든요. 제목을 복사를 해서 제목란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이 시가 누구의 시냐? 바로 조미하 시인의 시입니다. <clears throat> 조미, 해밀, 조미하 이렇게 이제 써서 여기에 점 3개 보이는데 이 점 3개를 눌러보면은 라벨 추가되는데 라벨은 어디다가 이 시를 집어넣느냐 그런 겁니다. 명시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 버리면은 울지 마라 이 메모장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구글 렌즈가 여러분들 구글 렌즈로서 시집 이런 거 있지요. 시집. 꿈이 있는 한 나이는 없다라든지 여러 가지 시집이 있으면은 이 시집을 펴기만 펴면 됩니다. 시집을 펴서 사진을 쿡 찍어버리면 돼요. 사진을 쿡 찍었다. 사진을 쿡 찍어버리면은 바로 전체가 선택, 이 텍스트를 인식을 하지요. 그 다음에는 인식한 텍스트를 전체를 선택을 하고, 선택한 거를 복사를 하고, 복사를 하면은 메모장에 집어넣고, 그래 하면 되는 겁니다. 너무 간단하고 너무 쉽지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V플랫이라고 하는 어플도 본래 이렇게 하는 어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플은 유료화되어서 한 달에 10개까지만 할 수 있도록 되었어요. 근데 구글 렌즈는 무료입니다. 무료 사용이고 정말 기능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 한번 어플을 한번 사용해서 여러분들 집에 있는 시집을 한번 복사를 해서 여러분의 메모장 속에 한번 넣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로 좀 더 복잡하게 한번 더 들어갈 건데 오늘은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